저번에 여기다가 글 적어가지고 보내려고 했는데 안 보내졌는데 오늘 일 나가기 전에 이거 보게 돼가지고는 여기다가 메일을 보냈습니다. 푸른숲 가기 전에 삼성 간판 있던 푸른숲 가기 전에 그 메일을 보냈듯이 여기다가 전부 메일을 보냈습니다. 푸른숲 갔을 때 그 해태에서 여기는 많으니까 훔쳐 먹어도 될 것처럼 그렇게 생각 들었었는데 먹진 않았었습니다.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거기서 막 빼먹고 있었고, 거기 푸른숲에서는 그때 들어온 생각하고 비슷하게 말을 하는데 여기 그 포장지 많으니까 버려도 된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해서 뭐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 사장님한테 말하고 그렇게 했다가 그 얘기 끝에 나오게 됐었습니다. 2층에서 바닥 찍어대는 2층 아줌마하고 닮은 사람 그 연락처 같은 거에 페이지 주는 아줌마 있는데 그런 사람들 그 연결시키려고 하고 안 맞는 것들이 있었습니다.